이야, 느낌이 남달라요.
어, 철근 콘크리트 주택에다가 또 석재로 마감을 해서 아주 고급스럽게 보이죠.
네.
여기 보세요.
와.
<laughs> 엄청 넓은 데크가 돼 있죠.
<laughs> 네.
아,
야, 데크 공간의 넓이만 해도 거의 작은 소형 주택 크기예요. <laughs> 야, 이 앞전망 한눈에 담을 수 있게 넓게 잘 설치를 하셨네요.
네.
야, 테이블 놓고 의자만 딱 놓으면 여기가 우리 주택의 핫스팟이네요.
네. 네, 그렇죠.
횡성 아이씨에서 나와서 섬강 강변도로를 따라 조금 내려오니까 횡성 읍내에서 굉장히 가까운 위치에 우리 마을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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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가깝습니다.
네, 이 마을 안에서도 가성비도 좋고 전망까지 좋은 오늘의 우리 주택 보여주실 거잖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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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laughs> 들어와서 보니까 마을이 굉장히 완성된 형태예요.
네. 어, 택지 조성이 굉장히 깔끔하게 돼 있죠.
네.
도로도 아주 널찍널찍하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 이 필지와 필지의 간격이 굉장히 넓어서 아주 답답하지 않은 느낌이 좋습니다.
네.
그리고 또 택지도 거의 다 분양이 됐어요.
아, 어쩐지 들어왔는데 건축을 굉장히 많이 해놨어요.
네, 고급 주택들이 많죠.
예. 그리고 마을 분위기 자체가 심심하지가 않아요.
네. 그렇죠. 찌 보면은 거의 다 비슷비슷한 주택들이 쫙 모여 있어서 좀 지루하잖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우리 동네 주택은 다들 각자의 어떤 스타일이나 이런 취향에 맞게 아주 예쁘게 다들 지셨더라고요.
개성이 있어요.
아, 그쵸.
이 마을에서 이제 우리 주택 어디 있습니까?
네. 여기 있습니다.
<laughs> 여긴가요?
네.
이야, 느낌이 남달라요.
어, 철근 콘크리트 주택에다가 또 석재로 마감을 해서 아주 고급스럽게 보이죠.
네. 예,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네.
본 주택 또한 지금 보니까, 야, 횡성에다가 경기도나 수도권 가까운 지역에 있는 고급 주택들을 고스란히 여기다 옮겨놓은 느낌.
네. 네. 네네. 그렇죠.
예.
디자인도 아주 세련됐죠.
예.
네. 어, 사실 이 주택은 건축사님께서 본인이 직접 거주하시려고 아주 정성을 다해서 설계하시고 지으신 집입니다.
야, 그럼 혼신의 힘이 다 들어간 주택이네요.
그렇죠.
와, 입구 쪽 보니까 공간이 상당히 넉넉해요.
그렇죠. 여기 주차를 거의 한 세 대 정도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또 도로 폭이 넓어서 갓길 주차도 하실 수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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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얼마든지 될 수 있겠네요.
네.
차량을 딱 댈 수 있는 바로 옆쪽에는 야외 수도를 굉장히 널찍하게 설치를 하셨어요.
네. 네, 네. 널찍하고 아주 깔끔하게 돼 있어서 편하게 쓸 수 있어요.
네. 네, 맞아요.
그리고 또 여기 바로 옆에는 그 화초를 뭐 가꾸셔도 되고, 아니면 또 텃밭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네. 야, 이 공간도 굉장히 넉넉해요.
어, 넓습니다. 네.
예. 화단이랑 텃밭 둘 다 조성을 해도 괜찮겠는데요?
그렇죠.
예. 야, 이 옆쪽까지도 공간이 굉장히 많네요.
그렇죠. 여기도 뭐 나무를 심으셔도 되고, 네, 텃밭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예. 주택의 뒤쪽 경계면으로는 담장을 만들어 놨고요.
네.
계단이 있네요.
네네.
여기 보세요.
와.
<laughs> 엄청 넓은 데크가 돼 있죠.
<laughs> 네.
아.
야, 데크 공간의 넓이만 해도 거의 작은 소형주택 크기예요.
<laughs> 네.
<laughs>
뭐 이렇게 파고라 같은 거 하나 놓고 하시면 이렇게 전망도 쫙 볼 수 있고.
예. 와. 앞쪽에 시원하게 뻥 뚫려 있고요.
네. <laughs>
곳곳에 있는 수형 좋은 소나무, 그리고 앞쪽으로 논뷰, 낮은 산, 그리고 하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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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이거 그림이잖아요, 그림. 본 주택 옆에 있는 창고문이 여기에 있네요.
아, 이거 창고 아니에요?
창고 아니에요?
네. 여기 이렇게 멀티 공간이에요.
네.
주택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런 중간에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아, 야, 내부 보니까 여러 가지 용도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싱크대도 다 따로 설치가 돼 있어서 동선이 편하게 돼 있죠.
네. 옆쪽에도 문이 하나 있어요.
아, 여기는 그 세탁실로도 쓸 수 있는 공간입니다.
아, 세탁실 공간.
네네.
세탁을 하고 바로 나와서, 예.
여기다가 빨래를 널고.
아, 예. 건조할 수 있게끔 동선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셨네요.
<laughs> 네네네. 어, 그렇죠. 아주 다양한 공간이 많습니다.
입구 쪽을 보니까 계단이 있네요.
네, 저희 우리 주택은 여기 매트를 아주 굉장히 두껍게 쳤어요. 그래서 아주, 네, 그래서 아주 튼튼하게 진 주택입니다.
아, 이 매트 두께예요? 건물 외벽도 철근 콘크리트인데 기본 매트까지 엄청나게 튼튼하게 지은 주택이네요.
네, 그렇죠. 네, 네.
계단 위쪽 보니까 여기도 타일을 다 깔아놨어요.
네. 아주 깔끔하죠.
예. 이렇게 해놓으면 관리가 정말 편리하잖아요.
네. 타일 칼라하고 주택 칼라하고 굉장히 매칭을 잘 시키신 것 같아요.
예. 야, 구조도 구조지만, 야, 이 위쪽에 철골 구조물 만들고 폴리글라스까지 다 얹어놨기 때문에 넉넉하게 비나 눈 걱정 없이 그냥 쓰시면 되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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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전실 안쪽을 보니까 크기는 이십 평대 아파트 전실 크기네요.
네.
신발장이 한쪽 꽉 채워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맞습니다.
내부로 들어가니까 바로 우리 주택의 거실이네요.
네. 네.
층고가 높기 때문에 굉장히 예쁜 펜던트 등 뚝 떨어져 있고요.
네. 네.
야, 이 앞전망 한눈에 담을 수 있게 와이드 창호 넓게 잘 설치를 하셨네요.
네. 이 좌측에 있는 창이 높게 돼 있어서 이렇게 가구 배치하시기도 좀 편하게 돼 있죠.
네. 아, 아래쪽 공간까지.
네네.
반대쪽에는 우리 주택에 싱크대가 있네요.
네, 여기 앞쪽에 이렇게 테이블을 놓으시면은 아주 넉넉하게 쓰실 수가 있어요.
네, 싱크대 역시 이십 평 중반대 아파트 싱크대 크기고요.
네. 네.
한쪽 벽면 꽉 채웠기 때문에 실용적으로 잘 쓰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옆쪽에 문이 있어요.
네, 아까 보여드렸던 여기 보조 주방.
네. 아, 보조 주방 겸 세탁실.
네. 네, 맞습니다.
네. 바로 옆쪽에도 문이 하나 있어요.
네, 아까 그 외부를 통하는 창고 겸 팬트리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야.
선반대를 설치하시면 더 많이 수납할 수 있습니다.
네. 입구 쪽은 작은 통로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네.
여기에서 이제 각 공간으로 갈 수가 있네요.
네.
지금 보니까 어, 이 옆에는 일 층에서 예, 다 같이 공용으로 쓸 수 있는 욕실 겸 화장실.
화장실? 네. 네.
화장실의 옆쪽으로는 우리 주택의 일 층 방이 있네요.
네.
방의 크기는 중간방 크기고요. 이 방 같은 경우에도 전망 자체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침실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어, 네.
계단 옆쪽으로는 또 공간이 하나 더 있어요.
네. 방이 또 하나 있습니다.
자, 가족들을 위한 공간으로 굉장히 짜임새 있게 구성을 잘 하신 것 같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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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야, 계단이 굉장히 독특하네요. U자형으로 이렇게 돌면서 올라가요. 이 층에 올라와 보니까 공용 공간이네요.
네, 일 층과 독립적으로 쓸 수 있어요.
아, 두 세대가 쓰셔도 괜찮겠네요.
네, 맞습니다.
이야, 저 앞에 산이 정말 시원하게 딱 보이는데 너무 멋있어요.
네. 네. 치악산입니다.
이야, 무엇보다 좋은 게 앞쪽에 있는 베란다예요.
<laughs> 가족들이 여기서 이렇게 카페처럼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어요.
예. 야, 테이블 놓고 의자만 딱 놓으면 여기가 우리 주택의 핫스팟이네요.
네. 네, 그렇죠. 네, <laughs> 맞습니다.
예. 옆쪽을 이렇게 뚫어 놓으셨네요.
이 공간 통해서 아래층하고 소통할 수가 있어요.
아, 얘기를 나누라고요?
네.
여기 딱 가서 엄마, 나 냉커피!
네. 아, 그렇죠.
요렇게?
<laughs> 네, 맞습니다. 예.
<laughs> 여기도 방이네요. 방의 크기는 작은 방 크기고요. 독특하게도 앞쪽에 베란다를 갖추고 있어요. 베란다 크기 널찍하고요. 소형 테이블 놓고 앞에 이 전망 한눈에 즐기시면 되겠네요.
네. 네. 네.
바로 옆에는 이 층에서 다 같이 쓸 수 있는 공유 욕실 겸 화장실이 있네요.
네.
내부 크기 넉넉하고요. 여기도 일 층과 마찬가지로 깔끔하게 마감했네요. 바로 옆에도 문이 있네요.
네, 이쪽이 그 이 층의 메인 침실입니다.
예, 내부 크기 중간방 크기고요. 야, 여기 역시 전망이 좋아요. 우리 주택은 각각의 방들이 하나의 전망을 다 자랑하는 것 같아요. 횡성군 횡성읍에 위치한 우리 주택은요, 토지의 면적이 오백구십오 제곱미터 백팔십 평입니다. 지목은 대지고요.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 우리 주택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이 층 주택이고요. 내부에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막 완공된 따끈따끈한 신축주택이고요. 남향 잘 바라보고 있습니다. 수도는 상수도 이용하고 있고요. 난방 방식은 엘피지 가스보일러입니다. 상수도뿐만 아니라 하수종말 처리장에 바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기반시설이 지중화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택까지 오시는 길은요, 원주에서도 이십 분이면 오실 수가 있고요. 횡성 아이씨에서 오 분이면 도착하실 수가 있습니다. 횡성군청이 있는 횡성읍내까지는 오 분이면 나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시외버스터미널, 은행, 횡성시장까지 아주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우리 주택 가격은 얼마인가요?
네. 음, 오억입니다.
이 넓은 필지에 이 정도 주택을 지어놓고, 와, 진짜 좋은 가격인 것 같네요.
네. 네. 합리적입니다.
좋은 전원주택을 찾으신다면
네. 땅집티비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